장민호, 장민호. 조금만 더 크게. 조금만 더.
네, 아유, 좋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네, 이렇게 날씨 좋은 늦은 밤에 이렇게 함께 하니까 그래도 기분 좋죠? 네, 오늘 제가 오기 전에 노래 대회 있었나 봐요. 그쵸? 열 몇 분이 참석하셨다고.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게. 상품이 뭐예요? 상품이 뭐예요?
100만 원짜리 칼라 TV.
1위 대상, 네.
그럴 줄 알았으면 저도 신청해가지고 한번 할 걸 그랬어요. <laughs> 자, 좋습니다. 아, 우리 메들리 한번 해볼까요? 메들리 어때요? 메들리 괜찮아요? 네.
그러면 우리 호계 전통시장 고객 여러분들이 일어나서 도와주셔야지. 그죠?
<laughs>
어차피 막판이잖아. 그죠?
네, 네.
이제 우리 장민호 가수 메들리로 신나게 한번 놀고 노래자랑 결과 발표하고 추첨해서 경품 추첨하면 끝이야.
네, 네.
알겠죠?
네.
얌전 빼다가 집에 못 가.
<laughs> 자, 제가 메들리 한 곡 들려드릴 텐데요. 자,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. 자, 어느 쪽 목소리가 더 큰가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메들리 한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장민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.